그럼 시작 바로 하고 인사.
인사하고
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사 번입니다.
시작하십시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함께 배우고 더불어 성장하는 즐거운 사회 시간입니다. 우리 일 학년 삼 반 친구들 오늘의 학습 목표까지 아주 잘 확인해 주었고, 오늘의 학습 목표에서, 학습 목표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찾은 오늘의 학습 주제 바로 무엇이었죠? 맞습니다. 대중매체였는데요. 우리 오늘 학습 활동을, 아, 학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해볼 활동은 바로 삶 속에서 개념 찾기 활동입니다. 삶 속에서 개념 찾기. 와, 우리 친구들 저번에 사회화 하면서, 사회화 배우면서 한번 해본 활동이라 그런지 어, 아주 절차도 잘 떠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통합학습창에 선생님이 절차 한번 같이 띄워보았습니다. 함께 보면서 절차도 떠올려 볼게요. 가장 먼저 삶 속에서 개념을 찾기 위해 알아야 할 것 바로 오늘의 개념, 바로 문제입니다. 문제 제기 활동을 하고 그 다음 맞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우리 친구들이 성찰성장 포트폴리오에서 가장 재미있었다고 한 부분이었는데요. 바로 삶 속 맞아요. 경험 제시입니다. 좋습니다. 우리, 우리 삶 속의 주제와 관련돼 있는 문제들 많이 많이 오늘도 찾아보고 개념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맞아요. 예와 예 아닌 것 제시하는 단계에 있었었고, 우리 이렇게 했던 활동들 바탕으로 속성과 개념 검토한 후에 맞습니다. 우리 관련 찾아볼 수 있는 다양한 문제까지 관련 문제 검토까지 어, 우리 친구들 활동도 잘 아주 기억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정말 좋습니다. 오늘의 개념 바로 대중매체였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아까 문제 제기하는 단계에서 어, 오늘 뭔가 알아내야 할 개념 바로 대중매체 같아요 라고 잘 찾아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 단계 삶 속 경험 제시 단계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하이러닝 통합학습창에 자료 일 번 띄워준 거 다들 확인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는 자료 일 번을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어떤 대중매체를 우리는 만나고 있는지, 우리 이런 자료를 통해서 더 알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알게 된 것은 무엇인지 우리의 경험을 아주 자유롭게 하이러닝 통합학습창에 개인별로 업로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총 오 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분 약속된 오 분이 다 지났고 우리 친구들 어, 엄청 많은 질문과 경험들을 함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어떤 친구 질문에서는, 어떤 친구 의견에서는 아, 먹방 유튜버 제가 많이 따라하는데 불닭볶음면 해먹다가 배가 너무 아팠어요. 오, 이런 경험도 보이고요. 친구들이랑 숏폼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에스엔에스에 올려보았어요. 이런 것도 대중매체인가요? 이런 질문도 보이고, 아니 이런 대중매체 왜 이렇게 갑자기 유튜버들 많아지고 왜 발전하게 된 거예요? 이런 질문들도 잘 눈에 보입니다. 와, 우리 친구들 삶 속에서 이런 대중매체들 정말 많이 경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또 눈에 보이는 거! 우리 언니가 왕홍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어, 우리 이 왕홍 사례를 말해준 친구 혹시? 아, 우리 닝닝이었구나. 우리 닝닝이 왕홍이 무엇인지 친구들한테 한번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와, 우리 닝닝이가 중국에 있을 때 왕홍이라는 문화를 직접 경험했다. 중국에서 젊은 에스엔에스 인플루언서들을 왕홍이라고 하는구나. 오, 아주 좋은 정보를 친구들에게 잘 공유를 해주었네요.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자료 일 번 통해서 아주 다양한 질문과 우리 삶 속에서의 경험 한번 이끌어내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대중매체란 대체 무엇인가? 우리 친구들, 대중매체라고 하면 어떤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어, 가장 크게 들린 목소리. 아, 대중이요. 이거 다 같이 보는 거잖아요. 좋습니다. 우리 대중매체 영어로 혹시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매스 미디어입니다. 우리 매스라는 것은 여러 사람들, 대중을 말하는 것이고요. 미디어라는 것은 매개체라는 뜻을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영어 뜻 한번 살펴보았을 때 이 대중매체가 의미하는 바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어, 우리 준서가 손들었는데 한번 말해볼까요? 맞아요. 대중매체란 준서가 말해준 것처럼 대중에게 정보를 많이 많이 한 번에 전달하는 매개체다. 음, 이렇게 잘 설명을 해주었네요. 어, 우리 매개체라는 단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사회 클래스보드에 디딤 사전 함께 실어두었습니다. 단어가 어렵게 느껴지는 친구들은 사전 한번 참고하면서 수업 따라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자료 일 번에서 왕홍 사례도 나왔고 불닭볶음면, 숏폼 이런 사례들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이런 사례 통해 대중매체가 아하, 대중에게 이러한 많은 메시지를 전하는 미디어구나, 내 삶 속에도 함께하고 있구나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예와 예 아닌 것 제시하는 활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활동은 모든 활동으로 진행할 거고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최대한 예와 예와 아닌 것을 많이 많이 찾아낸 다음 이를 예인 것과 예가 아닌 것으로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십오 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존중 모듬, 어, 열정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선생님이 한번 와 보았습니다. 음, 그래도 우리 음, 교실은 같이 쓰는 공간, 수업 시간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친구들 배려하는 조금 낮고 조금 조심조심한 목소리로 활동해볼게요. 자, 그리고 우리 브레인스토밍 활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규칙 있었죠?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비판 금지, 판단 보류, 다다익선. 와, 완전 잘 기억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큰 목소리가 났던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아하, 이런, 아, 이런 유튜브랑 인터넷을 왜 분류를 하냐, 이거 왜 분류를 하냐, 함께 가야지. 아, 이것 때문에 큰 소리가 났었구나. 자, 그렇다면 지금은 브레인스토밍 활동 시간이니까 이따가 얘랑 얘 아닌 것 분류할 때 이것을 포함된다고 볼 수 있을지 한번 고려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습니다. 지금은 브레인스토밍 자유분방하게 우리 존중 모듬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배려조 하이러닝 질문방으로 질문 남겨줘서 선생님이 와 보았습니다. 오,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우리, 우리 존중, 우리 배려 모둠에 예서가 쓴, 혼자 쓴 일기는 대중매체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읽어보았던 안내 일기라는 책은 대중매체인 것 같다. 똑같은 일기인데 왜, 왜 이렇게 다르게 얘가 되고 얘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질문을 해보았네요. 음, 아주 잘 찾은 것 같은데, 자, 우리 친구들 대중매체의 개념이 어떤 것이었죠? 맞아요. 대중매체란 여러 사람한테 많은 정보를 전달하는 매개체였죠. 자, 그렇다면 우리 예서가 쓴 일기, 친구들에게 많은 정보를 전달하나요? 어, 예서 별로 일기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뭔가 얘 아닌 것에 해당할 것 같네요. 그런가요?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안내 일기는 왜 얘에 해당할까요? 그렇지. 여러 메시지를 던지는 책이 되었으니까 라고 우리 현진이가 아주 잘 말해 주었습니다. 음, 우리 이러한 예와 예 아닌 것 헷갈릴 때는 둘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훨씬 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내일기 정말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대중매체의 속성도 잘 찾아본 것 같네요. 자, 시간이 다 되었고 우리 어, 우리 네 모둠 모두 잘 올려준 것 같습니다. 하이러닝 게시, 하이러닝 통합학습창에 모든 활동지 다 잘 올려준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예와 예 아닌 것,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우리 친구들이 찾아본 자료 예와 예 아닌 것 분류한 것 함께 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합학습창에 자료 이 번 함께 확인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선생님이 자료 이 번에다가 어, 다양한 우리 친구들이 찾았던 매체 위주로 정리를 해서 한번 놓아보았는데요. 어떤 것들 보이나요?
그렇지. 일단 신문이나 잡지도 보이고 라디오도 보이고 또 텔레비전도 우리 친구들 잘 찾아주었고 어, 압도적으로 많이 예로서 찾았었던, 그렇지, 인터넷과 스마트폰 요런 것들도 눈에 잘 보이네요. 자, 그렇다면 우리 아, 이런 것들이 대중매체의 예였구나 하고 대중매체의 예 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예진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네요. 우리 예진이 어떤 질문이 있나요? 와, 우리 예진이가 어, 근데 이거 한 번 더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 어, 얘네는 다 누가 제공을 하면 우리는 그냥 봐야 되는 거고, 우리 아까 삶 속 경험 제시에서 했던 것처럼 인터넷, 스마트폰? 이거 우리가 자료를 만들기도 하고 자료를 보, 이러한 매- 정보를 보기도 하는데 라고 제 말을 해줬습니다. 와, 엄청난 분석력이네요. 비판적 사고력이 그냥 너무, 와, 정말 칭찬합니다. 자, 우리 예진이가 말해준 것처럼 이 세 가지, 이 네 가지를 세 가지 그리고 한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해준 대로 자, 이렇게 위에 세 가지에서는 한쪽 방향으로, 한쪽 방향, 한쪽 일 방, 한쪽 방향으로 일방적인 소통이 일어나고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은 우리 모두가 생산자이자 소비자가 되면서 쌍방향의 소통이 이루어진다. 오, 우리 예를 찾았을 뿐인데 예에서도 우리 개념의 속성까지 아주 잘 분류해준 것 같습니다. 좋네요. 우리 학습 목표에 한 걸음 점점 다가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속성과 개념 검토까지 아주 잘해주었고요. 마지막으로 관련돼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검토하는 관련 문제 검토 시간이 남았습니다. 어, 아까 속성이랑 개념 검토할 때 친구들이 너무 좋은 자료를 찾아줘가지고 선생님이 클래스보드에 자료 삼 번 이름으로 한번 올려두었습니다. 지금 우리 장단점 한번 찾아볼 텐데 자료 삼 번을 읽고 우리 삶 속 경험도 떠올리면서 대중매체의 장점과 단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뉴스 기사 두 개인데 와, 기, 기사 요약도 너무 잘해줬어요. 자, 우리 요약해둔 기사 보고 선생님이 통합학습장, 어, 우리 멘티미터 링크 다 확인할 수 있나요? 음, 우리 읽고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장점 멘티미터 링크에 들어가서 키워드로 제시해주고 단점인 것 같은 단점을 찾아보았다 하는 건 단점 멘티미터 링크의 키워드로 제시해주길 바랍니다. 시간은 오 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속된 시간도 다 지났고, 우와, 우리 친구들 우리 반 멘티미터 장점 워드 클라우드부터 공개합니다. 짜! 와, 엄청 많은 키워드들이 눈에 보이는데요. 제일 크게 나타났던 거, 아이스 버킷, 선한 영향력, 와, 이런 키워드가 보이네요. 그리고 즐거움, 어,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봐요. Ice bucket challenge 하는 게 즐거움, 이런 정보도 보이고, 또 어, 우리 여기 중간 정도 사이즈로 있는 정보라는 파란색으로 써진 키워드 눈에 잘 보이나요? 어, 선생님이 이 정보라는 거는 어떻게 찾았는지 궁금한데 혹시 정보 쓴 친구들 손 들고 어떤 의미인지 한번 이야기해 줄까요? 어, 우리 정우가 발표해 보겠습니다. 와, 우리 정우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러한 정보가 전달되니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와, 우리 친구들 장점을 정말 잘 찾아준 것 같은데요. 자료 삼 번에서 찾았던 장점, 어떤 것이 있었죠? 그래, 대중매체는 정보를 전달하는데 기능을 한다. 또 대중매체 통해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와, 좋습니다. 다양한 장점들 우리 친구들 잘 찾아준 것 같네요. 다음으로 우리 단점 워드 클라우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단점 워드 클라우드 엄청 중요하게 엄청 제일 크게 지금 보이는 단어가 있는데요. 어떤 단어가 가장 눈에 크게 보이죠? 그래, 가짜 정보, 가짜 뉴스 이런 게 엄청 크게 보이네요. 그리고 또 어, 선생님 눈에 무비판이라는 키워드도 보이는데 우리 혹시 무비판 키워드 써준 친구 어떤 의미였는지 발표해 줄 수 있나요? 어, 우리 동륜이가 한번 발표해 봅시다. 와, 너무 좋습니다. 기사에서 어, 이거 가짜뉴스라는 걸 알렸는데도 공포를 느꼈다고 사람들이 비판을 하지 못하는 무비판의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겠다. 오, 이것 또한 정말 분석이 뛰어나네. 우리 동윤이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우리 친구들 지금 삶 속에서 개념 찾기 활동을 통해서 대중매체가 뭐야? 대, 대중매체의 예가 뭐야? 이런 것들 잘 확인해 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장단점까지 찾고 나니까 마음속에 어, 대중매체를 어떻게 수용하고 살아야 되지? 라는 생각 들 것 같습니다. 오늘 성찰 성장 포트폴리오 일 일 일 질문이니 함께 잘 확인해 주세요. 이상입니다. 수업 나눔 질문 일 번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질문 일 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생에게 수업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디딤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수업의 각 단계가 유기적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저는 오늘 수업에서, 오늘 수업에서의 각 단계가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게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 이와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의 수업 주제는 대중매체와 대, 대중매, 대중매체와 대중문화였습니다. 따라서 오늘 학습 목표 달성을 위해 삶 속에서 개념 찾기, 즉 상황 모형을 사용하였습니다. 상황 모형을 유기적으로 연, 각 단계를 유기적으로 연결할 수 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들이 자신의 상황과 경험을 자유롭게 진술을 하고 이를 통해서 개념의 뜻을, 개념을 잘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학생들에게 자료 일 번을 제시하고 일 번에서 궁금한 것, 나의 생활 속에서 찾아본 대중문화 또는 알게 된 것 등등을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삶 속에 대중문화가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 대중문화란, 대중문화란 정보를 아주 많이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라는 것을 스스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상황 및 경험을 진술한 후에는 학생들이 직접 삶 속에서 예와 예가 아닌 것을 찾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찾아본 사례를 제가 한 번 더 요약하는, 설명하는 과정을 통해서 얘와 얘가 아닌 것을 통, 알기 위한 모둠 활동과 수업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제가 노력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저는 이러한 수업 연계를 위해 교육과정을 더욱더 철저하게 재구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과정 문해력을 바탕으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수업 모형을 수업 속에서 학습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계하기 위해서 다양한 교육과정 재구성 협의회나 전문적 학습 공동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안으로 저는 학생들에게 다양한 피드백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삶의 경험을 더 말할 수 있었다는 피드백이 있다면 학생들이 더욱 자유롭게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자신의 경험을 진술할 수 있게 한다거나 학생들이 예를 찾는 것이 어려웠다고 하면 조금 더 도움을 주는 디딤 자료를 제시하는 등 학생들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수업을 자신의 삶과 그리고 수업이 잘 연계되며 수업 과정 과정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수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이 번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질문 이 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수업에서 교사와 학생, 그리고 학생과 학생 간의 소통과 협력이 이루어지는 것은 학생들이 수업을 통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큰 원동력, 원동력입니다. 오늘 저의 수업에서 교사와 학생 간 소통과 협력이 잘 이루어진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순회 지도를 통해 학생들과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개별적인 피드백을 주고 소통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특히 배려, 배려 모둠에서 안내 일기와 혼자 쓴 일기가 어떻게 대중매체에 예가 되고 예가 되지 않는지 어렵다는 질문을 했을 때 순회 질문을 한 배려조를 찾아가서 문답법을 활용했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이 무엇인 것 같은지 학생들에게 묻고 이를 통해 학생들이 스스로 답을 찾아갈 수 있게 하며 개별적인 피드백을 주고 소통과 협력을 이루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학생과 학생 간 소통과 협력이 잘 이루어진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의 순회 지도에서는 얘를, 얘와 얘 아닌 것을 찾기 위해 브레인스토밍을 하, 하다가 이제 큰 소리가, 목소리가 커지고 갈등이 일어날 뻔한 존중 모둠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한 학생은 인터넷과 유튜브를 따로 브레, 브레인스토밍을 통해 예로 제시하고 싶었지만 다른 학생은 그 둘을 굳이 분류할 필요가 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학생들이 스스로 소통할 수 있게끔 학생들에게 브레인스토밍의 원칙을 다시, 다시 떠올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이 비판을 하지 않고 판단을 보류하며 더 많은 의견을 협력하고 소통해서 낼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더욱더 협력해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이, 이따가 얘가 아닌 것을 찾을 때 우리 지금 이 쟁점을 한 번 더 고려해보면 어떻겠는지 개별적인 피드백을 줌으로써 학생들은 이러한 문제를 협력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미래교육의 일원으로서 저와 학생들의 협력, 교사와 학생들의 협력뿐만 아니라 학생 간의 협력을 통해서도 학생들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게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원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삼 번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전공과 연결이 가는 분야를 선택한 선생님. 지금 각 다음 각 상황에서 하는 거 원하는 그래서 최대한 조금만 끝나면 한 번, 세 번 최대한 하시는
질문 삼 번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평가를 부담으로만 여기지 않고 평가 자체를 자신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인식하, 인식하도록 하기 위해선 다양한 에듀테크를 활용한 개별적인 피드백 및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저 또한 미래의 교사로서 학생들에게 이러한 디지털 기기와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어떻게 도움이 되는 평가를 이룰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해 왔습니다. 오늘 저의 평가에서 활용한 디지털 기기는 태블릿 피씨입니다. 학생들은 태블릿 피씨를 통해, 태블릿 피씨를 통해 하이러닝에 자신의 성장 성찰 포트폴리오를 업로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성장 성찰 포트폴리오는 학생들이 매 수업이 끝난 후 작성하는 자기평가입니다. 하이러닝에 자신의 성장에 대해서 누적적으로 기록을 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은 스스로의 성장을 알 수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동료 평가를 하는 과정에서도 다양한 하이러닝 플랫폼을 활용해서 다양한 체크리스트를 채울 수 있도록 지도하였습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자신의 동료가 비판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지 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였는지 또는 객관적이고 명확한 자료를 찾았는지 등을 하이러닝, 하이러닝 에듀테크 그리고 디지털 기기 태블릿 피씨를 통해서 한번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를 통해 동료 평가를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하이러닝을 활용한 이유는 이를 통해 학생들에게 개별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교사로서 학생들이 자신의 하이러닝에 업로드해둔 성장 성찰 포트폴리오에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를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 일 일 질문을 활용하여 학생들에게 오늘 수업을 통해 느낀 점 또는 더욱더 성장할 수 있었던 점을 작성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더욱더 개개인의 맞춤형 피드백을 줄 수 있으며 저의 수업 또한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학생 수준을 고려하여 평가를 어떻게 환류할 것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학생 수준을 고려하여 평가를 함으로써 학생들이 어려워했던 부분을 사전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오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그러한 오개념을 수정하도록 바로잡을 수 있도록 수업을 설계하여 환류할 것이며, 학생들이 오늘의 수업처럼 재미있었던 활동, 의미 있었던 활동이 있었다고 피드백을 준다면, 평가에 임한다면 그런 활동을 통해 학생들이 더욱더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항상 학생들의 평가에 귀 기울이고 학생들의 평가를 잘 분석하고 이를 수업에 잘 녹여내는 평가 전문성을 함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은 교, 교육의 질은 교사의 질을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저 또한 이를 항상 유념하며 학생들에게 더욱더 교육의 질을 높이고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쵸.
아.